급여 자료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료 설명 보시면 수당 등록을 설정하여 급여 입력 시 반영하고자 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수당 등록 시 비과세 소득은 소득세법 기준에 의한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수당 및 공제명으로 등록할 것. 그리고 송영길 씨의 생산직 사원이죠. 이분에 대해서 직전연도 1900 2천만 원이다. 이분은 결국 우리의 비과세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시간의 근무수당, 야근 수당을 의미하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우리 직전연도 1900이 얼마? 3천만 원 이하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월정액 급여 210만 원 이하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비과세 요건 충족하고 있어요. 수당 등록하시고 급여 지급일은 매월 말일이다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급여 자료를 줬어요. 이 중에서 보시면 국외 근로수당이 있네요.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 비과세 등록에서 사원 등록에서 시간의 근로수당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수당 및 공제 내역 있죠. 기본구상에는 그대로 사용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자가운전보조금 종업원의 소유 차량, 그렇죠? 그 다음에 회사의 업무에 사용했어요. 두 번째 요건 충족. 그 다음에 시내 출장과 관련하여 별도의 차량 유지대를 지급받지 않는다. 결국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비과세로 등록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의 근무수당, 우리 생산직 사원에 대해서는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 시간의 근무수당에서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초과하여 근무할 경우 시간의 수당을 주고 있다고 그랬죠. 사무직은 과세, 생산직은 비과세. 결국 생산직에 대해서 비과세 처리가 된다 얘기겠죠. 따라서 비과세로 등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식대 보조금이 있네요. 식대 보조금 매월 고정적으로 지급해주고 있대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중식액을 구내식당에서 식사를 제공하고 있다. 결국 이것은 현물 식사를 제공하면서 식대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식대는 우리 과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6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경우에 자녀 보육비, 이것은 우리 육아수당으로 되어 있죠. 따라서 이것도 비과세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국외 근로수당, 아까 우리의 김기리 씨가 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과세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격수당, 업무 관련 자격수당, 이것은 다 과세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직책수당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세가 되는 겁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우리 급여 자료 입력 클릭하시고 하기 전에 먼저 우리 사원 등록에서 국외 근로수당에 대해서 우리 사원 김기리 씨가 있었죠. 이분에 대해서 요부터 먼저 처리하셔야 됩니다. 즉 16번 있죠. 국외 근로 적용 여부, 여기서 100만원 비과세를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입력하고 그 다음에 급여 자료 입력해서 제일 먼저 할게 수당공제 등록을 하시면 돼요. 지금 두 건뿐이 없죠. 그래서 우리 다 입력하셔야 됩니다. 먼저 자가운전보조금 그리고 이것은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다 그랬죠? 비과세. 그리고 자가운전 3번 있어요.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은 그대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시간의 수당, 시간의 근무수당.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과세 요건 충족한다 그랬죠? 연장근로 1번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연장근로. 그 다음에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시간의 수당 다음에 식대보조금 있었죠? 식대보조금. 이것은 과세가 되는 거죠. 현물 식대수당을 지급하면서 과세. 급여를 해갖고 넘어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식대보조금 다음에 보육수당 있죠? 보육수당. 이것은 비과세 요건 충족하고 여기에 육아수당이라고 있죠? 이게 보육수당입니다. 우리 소득세법에서는 육아수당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비과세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국외 근로수당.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과세 요건 충족하죠. 그러면서 국외 근로 등 이렇게 있죠. 여기 보시면 원양어선 있고 건설지원 업무 있고 원양선박 있죠. 그래서 9번 이거 건설지원 업무 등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100만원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자격수당, 두 개 더 있네요. 자격수당은 과세가 되는 거죠. 과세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우리 직책수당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세 이렇게 해서 다 입력했어요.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급여자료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언제 기준? 1월 기준으로 1월 기속 근무 연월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여기 보시면 급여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매월 말일자를 지급한다 그랬어요. 따라서 01월 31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김기리 씨하고 우리 송영길 씨 이렇게 나타나죠. 김기리 씨 기본급 얼마? 300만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뭐가 있었습니까? 김기리 씨 300만원하고 자가운전 보조금 20만원, 그렇죠? 그 다음에 시간의 수당 10만원, 그 다음에 식대보조금 20만원, 그 다음에 보육수당 10만원, 국외 근로수당 150만원, 그 다음에 자격수당 20만원, 그 다음에 직책수당 30만원 이렇게 입력했어요. 그러면 비과세가 130만원 된다는 거 확인되시죠? 이것은 뭡니까? 자가운전 보조금에 대해서 20만원이고, 그 다음에 보육수당 여기에 10만원 있죠? 10만원. 그 다음에 국외 근로수당은 100만원까지. 그래서 130만원이 계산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세금은 하고 뭐 고용보험료 이것은 자동 계산되니까 그냥 놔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송영길 씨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기본급 얼마? 80만원.
자가운전보조금 20만원, 시간외 근무수당 얼마? 30만원. 그 다음에 식대보조금 20만원, 그 다음에 보육수당 10만원 여기까지 있네요. 그러면 전체 과세금액이 우리 지금 80만원, 20만원, 시간외 근무수당 30만원, 20만원, 보육수당 10만원이죠. 여기 보시면 비과세, 지금 뭐가 잘못됐네요. 이거 시간외 근무수당이 30만원이 집계가 안 됐어요. 여기 보시면, 그러면 요 분에 대해서 사원등록 가보도록 할까요? 사원등록 가 보시면 우리 송영길 씨죠. 송영길 씨에 대해서 지금 생산직으로 체크돼야 되죠. 여기 체크가 안 됐네요. 그렇죠? 이것을 여로 체크하셔야 됩니다. 생산직 등 여부, 연장근로 비과세, 이것을 제가 체크를 안 했네요. 이렇게 체크하시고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계산하셔야겠죠. 다시 재계산, 현재 사원에 대해서 재계산하시면 재계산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 송영길 씨에 대해서 과세 금액이 100만 원이고 비과세가 60만 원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뭔가 누락되어 있는 거 있으면 가서 여러분들이 수정하실 수 있는 능력까지 우리 기르셔야 됩니다.